주말 쉬고 돌아온 월요일, 오늘 시장 기운이 아주 오묘합니다. 떡상부엉이가 마법의 카드 3장으로 흐름 짚어볼게요.
카드 조합 마법사, 심판, 완드 6.
마법사, The Magician. 시장, 뭔가 만들어 보려는 시도가 감지돼요. 주도주도 잡고 수급도 붙이고. 이럴 땐 AI 로봇 반도체처럼 테크 쪽에서 기술력 기반의 강한 종목 움직임이 먼저 나올 수 있어요. 심판, 저지먼트. 그동안 눌려있던 종목이나 잊혀졌던 테마가 다시 소환될 가능성도 있어요. 전기차, 2차전지, 재생에너지 중 일부가 살짝 반등을 노릴 수 있는 흐름이에요. 완드 6, Six of Wands. 오, 이건 반등 성공. 특히 최근 눌림 있던 업종에서 눈에 띄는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건설, 원전, 건자재처럼 인프라 테마도 살짝 고개 들 수 있고요. 핵심 요약! 오늘 시장은 테크 중심의 선제 반응과 일부 눌림 업종의 반등 시도, 두 가지 흐름이 동시에 나올 수 있어요. AI 반도체와 전기차 건설, 이 구도 안에서 누가 오늘의 주인공이 될지 눈여겨보면 좋겠네요. 오늘도 떡상부엉이 리딩 도움 되셨나요? 오늘의 타로 리딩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요. 떡상. 타로는 흐름을 보는 참고 도구일 뿐 실제 투자 판단은 꼭 신중하게.